지금 일본 리니지 하고 계시면은 이거 꼭 하셔야 돼요. 뭐냐면은 첫 번째 이거 홈페이지 오시면은 아래쪽에 있는 거거든요. 트위터에 여기 클릭을 하신 다음에 왜 이걸 꼭 해야 되냐, 매일 이걸 이제 로그인 하는 건데 메가 스크래치 복권 긁는 거예요. 로그인 하신 다음에 이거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. 여기 긁으면 뭐가 나오냐, 이거 뭐냐, 이거 부적, 왼손에 낄 수 있는 부적 3일짜리 하나, 그 다음에 경험치 복구 그 증서, 드래곤 루비, 그 다음에 뭐 음료수랑 음식. 음식이 이게 장난 아니고요. 이게 이 중에 하나를 줘요. 12시에 이게 뭐냐 리셋이 되는데, 12시에 리셋이 되니까 무조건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것들을 스페셜 창고에다가 쌓아두시고 필요하실 때마다 꺼내 쓰시면 돼요. 자, 아셨죠? 자, 홈페이지에서, 자, 리니지 홈페이지에서 맨 아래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로그인 하시고 요거 클릭 꼭 하시고, 두 번째 요거는 쭉 내려오신 다음에 translate, voice translate 요 부분인데, 두 번째 거, 이벤트 두 번째 거 이걸로 클릭하시면은 100카이모를 줘요. 누구한테? 11월 30일 12시 전까지 만든 계정, 그 다음에 카이모를 한 번도 충전한 적이 없는 그런 계정, 언제부터 언제까지? 2018년 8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카이모를 구매한 적이 없다, 충전한 적이 없다. 이걸 딱 클릭하시면은 100카이모가 충전이 돼요. 1000명한테까지만. 어디 써져 있지? 뭐 써져 있는데? 1000명이 아닌가? 여기 있다. 1000명. 여기도 1000명, 1000명. 아, 이렇게 3000명. 중도 제한 수 없습니다. 즉시 종료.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. 중복이 가능한 건가? 중복이 아마 가능하지 않겠죠? 꼭 하셔야 돼. 100카이모. 100카이모 충전돼 있나?
와, 이렇게 100카이모가 들어와 있어요. 100카이모. 100카이모로 뭘 할 수 있느냐? 저는 엄청난 걸 살 겁니다. 빨리 translate 해달라고. 가게. 네, 전 이걸 살 거예요. 화구리고의 계약. 뭐 이렇게 많아? 돈 없어. 총 합계 100. 구매하기. 일회용 암호. 와, 이렇게 100카이모로 저는 화구리고의 계약을 샀습니다. 이게 개쩌는데? 와, 예전에 만든 아이디 대방출 시키세요. 계정 좀 많이 만들어 놓을걸. 와. 100카이모면은 1000원이잖아요. 계정이 10개 있는 사람은 뭐야? 그럼 10,000원을 꽁돈으로 받을 수 있는 거네. 미쳤죠? 장난 아니에요, 여러분. 꼭 하셔야 돼요.